안녕. 첫 번째 영상 다 봤나요? 이제 두 번째 영상으로 오늘은 영상이 두 개가 나갑니다. 왜냐하면 5, 6교시 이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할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모발의 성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페이지는 45페이지입니다. 모발의 구성 성분. 모발의 구성 성분은 80%에서 90%가 단백질이고 멜라닌 색소가 3%, 지질이 1에서 8%, 그리고 수분이 10에서 15%, 미량원소가 0.6에서 1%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모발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의 결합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단백질부터 먼저 볼게요. 아까 전에 선생님 금방 설명했듯이 케라틴이라는 단백질의 결합체로 모낭에서 만들어진다 라고 했습니다. 뭐가 만들어지냐면 단백질이 모낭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케라틴이 뭐예요? 케라틴은 보통의 단백질과 달리 부패하지 않고 여러 화학약품에 대해서 저항력이 있으며 탄력과 물리적인 강도가 강한 단백질이에요. 쉽게 말하면 쉽게 단백질 생각해 볼게요. 단백질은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부패가 잘 일어나잖아. 근데 우리 머리카락이 혹시 찜질방 들어간다고 부패해서 냄새가 나나요? 아니죠. 왜냐면 모발은 18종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케라틴이라서 그래요. 이때 아미노산이 뭔지 알고 있죠? 단백질의 기본 구성 단위예요. 그리고 다음 장 볼게요. 다음 장에는 멜라닌. 멜라닌이 우리 모발의 구성 성분이에요. 아까 전에 3% 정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피부와 털, 눈 등의 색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멜라닌 합성 정도에 따른 농도를 결정을 시켜요. 밑에 적어놓은 거 볼게요. 유멜라닌은 흑색의 원인이고 페오멜라닌은 갈색의 원인입니다. 그러면 유멜라닌의 양이 더 많다면 머리가 조금 더 흑모가 나오겠죠. 그리고 페오멜라닌의 양이 좀 더 많다면 밝은 모발, 즉 서양인들과 같은 그런 밝은 모발이 나오겠죠. 어떤 말인지 알겠나요? 그리고 모발의 구성 성분인 지질 한번 볼게요. 지질은 1에서 8% 있다고 아까 설명했고요. 피지선에서 분비된 피지와 모피질 세포가 가진 지질, 요거는 약간 유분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거 두 개는 솔직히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모발의 피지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페이지와 뒤에 페이지를 중단하고 한번 적어볼게요. 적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시작!
다 적으셨나요? 이제 수분을 볼게요. 수분은 중요하니까 앞에 별표 한번 해주시고요. 수분은 모발의 유연함, 광택, 강도, 정전기량 등의 모발의 기능에 큰 영향을 줘요. 모발의 기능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선생님 나중에 다 같이 한 번에 설명해 줄게요. 평상시에 모발의 수분량은 10에서 15%, 샴푸 후에는 30에서 35%, 드라이기 사용 후에는 10% 정도의 모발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지금 모발 한번 만져볼까요? 요게 10에서 15% 정도고 우리 샴푸 후에는 머리가 많이 젖어 있죠. 그때는 30에서 35%, 그리고 드라이기 사용 후에는 갓 건조했을 때는 완전 약간 푸석푸석한 그런 느낌일 때는 10% 정도 됩니다. 이때 모발의 수분이 겉에 붙어 있는지 안속에 들어가 있는지 그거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모발의 구조를 설명하면서 설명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량 원소 한번 볼게요. 미량 원소는 모발에서 칼슘, 카드뮴, 크롬, 수은, 구리, 납, 철, 규소 등이 미량으로 검출되는데 이거는 외부에서 흡착된 것인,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렇게 붙은 것인지 아니면 체내에서 축적된 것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서 모발의 구성 성분은 이렇게 지금 한번 다시 한번 더 볼게요. 단백질은 몇 퍼센트 정도 있다고 했죠? 80에서 90% 정도. 멜라닌 색소는 3% 정도, 지질은 1에서 8%, 수분은 10에서 15%, 미량 원소는 0.6에서 1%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단백질, 그리고 수분, 그리고 우리 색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멜라닌까지 요거 세 개는 기본으로 알고 있어 주셔야 됩니다.